나왔는데 캐릭터가 Fight for your honor 이러면서 막 이제 <laughs> 어? Fight for your honor 와가 나와가지고 나는 국민을 위해 싸운다 이거 나왔는데 비주얼이 아씨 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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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즈미야. 그냥 노잼이야 딱 봐도. 그만. 미안해. 개꿀. 레이지 드라이브 준비 다 했다. 세상에. 하단. 그렇지. 위험하다 위험하다. 이 상대 굉장히 위험하다. 지금 패링만 5번 썼거든요? 이 상대 상당히 위험. <laughs> 정신 나간 것 같아. 이 상대 상당히 위험해요. 아무래도 이걸로 걸어다녀야겠어. 이렇게까지 안 하려 했는데 그만 때리라고 이걸로 걸어다녀야겠어. 이것이 기본기 운영. 기본기 운영. 무슨 심리지? 아 잠깐만, 정신 나간 것 같아. 어어어 망했다. 정신 나간 것 같아. 뭐하는 사람이야 이거. 로저는 왜 안 나와요? 제 말이. 귀엽고 귀엽고 깜찍한 로저는 왜 안 나올까? 저도 로저 나왔으면 나오면 바로 할걸 진짜. 오른발 딜기 안 되고 쓰면 좋겠다. 야, 확실하게 확실하게 아프구나 이거. 스타리키가 미쳤는데? 에이 세상에 미친 것 같아. 이걸로 멀지 말걸. 하나 둘 행어발. 아 이거 안되겠다. 무조건 참아야겠다. 어떻게 때리는지 종이 안 잡히네 진짜. 감이 안 잡히네. 풀 무조건 참아야겠다. 저걸 깔아둔 로우전은 오랜만에 보네. 또로로록 딱! 동전 4개 줍고 하단. 아니네. 죄송 죄송 죄송. 지팡이 있던가? 행오발. <laughs> 잠깐만. 살려주세요. 씨발 살려달라고. <laughs> 자, 이런 정신 나간 것 같은데? 강적인데 이거? 야! <laughs> 미쳤어! 이 세상 로우가 아니다. 뭐야 이거? 아, 뭐 안 나가. 긁고 야, 이길 수 있는 방법. 발기술만 써. 패링을 누리기 때문에. 아 그만해. 아 씨. 아니 근데 꼭 갖출 건 갖췄다니까요. 지금 초슬라 쓴 거 봤어요? 슬라 존내 빠르게 썼음. 졸라 무섭네. 아니 그만해! 나 버튼 안 누를게. 미안해. 그만해. 그만.
<laughs> 그만해! 그만해, 미친 자야! 그만해! 야! 다 막아, 다 막아. 중단 막았더니 이번에 하단 막아. 뭐야, 이거! 안 달까봐. 아, 잠깐만. <laughs> 미쳤냐고요! 침착하게 하자. 콤보 들어가자, 이러면. 침착하게, 침착하게. 안 되겠어. 이겨야겠어. 노잼이지만 이겨야겠어. 하나, 둘, 왼발, 오른발, 손경. 그렇지. 됐다. 안 끝났네? 하단? 아니지? 그렇지. 하씨. 아씨. 와, 나 잠깐만 미친 것 같아. 그만 눌러! 그만 눌러! 그만! 그만! 아이씨, 나 미안해. <laughs> 역으로 마무리 완벽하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때리네. 슬라이딩. 또 때리지 않겠지? 그만. 이제 그만. 까비 안 되네 이게. 손. 이제 그만. 이게 아닌데? 손발 깔고. 미안해요. 아, 때렸는데. 이제 그만해! 아씨. 아, 못 때리겠어. 미친 것 같아요!
KO.
때리면. 뭐야! 못 때리는 거야! 아니, 너무 잘 개기잖아. <laughs> 무조건 맞고 때려야 되는 거야, 이거. 근데 내가 못 맞고 있어요, 지금 가드를. 알았어, 알았어. 짬바라고 저거 횡양바라는 거 버릇이, 아, 진짜. 패턴이군요. 하단? 이렇게 14거든요? 실수했어요, 근데. 나이스, 나이스.
KO. Fight.
정신 차려. 미안해, 안 쓸게, 안 쓸게, 안 쓸게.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뭐야, 이거. 아니! <laughs> 접근을 할 수가 없어. 쫄아가지고 버튼을 못 누르게 돼, 잠깐만. 무조건 맞고 때린다. 파악한다. 못 때려야겠다, 안 되겠다. 1 1 1 1 1 1 1 1. 안 내미네. 이게 나 내밀 때 내밀 때가 있고 안 내밀 때가 있는데 묘하게 계속 내미는 것 같단 말이죠.
Perfect.
<laughs> 지팡이다! 에러가! 야, 이 3타를 저걸 쓰네. 하나, 둘, 패링. 죄송합니다. 안 써, 안 써. 아무것도 안 써, 아무것도 안 써. 침착해, 침착해. 써마가 언제 나올지 몰라. 막아. 무조건 맞고 때려. 나이스. 한 번 더 풀. 그만해! <laughs> 역신이를 얼마나 거는 거야. 그거 풀이는 디케 못한다고. 잘못 때렸다. 아, 중단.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아야. 아이야. 아야, 살았다. 나이스. 운도 좋지. 나이스, 살았다. 운도 좋지. 야, 진짜 대시 대시 하면서 압박하려 했더니 그 몰라. 그냥 쉬는 타임을 몰라. 가드를 몰라. 버튼 왜 눌렀어? 알아요. 지팡이도 어떻게 흘리노 진짜. 중단기 좀 써야 돼 지금. 찍고. 아니 미친 것 같아 진짜. 아, 하는 걸 다 패링해. 나락. 씨발.
KO.
원잽 쓴다 이 사람. 아니네. 긁고 지팡이 준비. 일단 때리고 뒤로만 깔고 오지 말라고. 야, 내 지팡이. 야야야, 내 지팡이. 야, 내 지팡이. 그만해. 미친. <laughs> 야! 어디를 잘 때려. 하단. 와, 나 진짜 언제까지 때릴 생각이야. 아래, 위, 아래. 큰일 날 뻔했고. 풀. 이겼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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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안 쓸게요, 안 쓸게요, 안 쓸게요. 야, 씨발. 가대, 가대. 가대, 가대. 가다고 때려, 가다고 때려. 무조건 가다고 때려. 아니, 지금 좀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
KO.
차지 슈나라고 저 해와다라고 이질 걸어.
Round 2. Fight.
<laughs> 정신 나간 것 같아요. 저거. 야, 저거하고 해와다라고 이질 걸어요. 미친 것 같아, 진짜. 해와다, 요거하고 해와다라고 이질 걸어. 아, 걸리니까 쓰는 거 맞는데, 씨발, 이거 너무 좀 너무한 거 아니라고. 황당하잖아, 좀.
Fight.
그만해. 아, 고자라니. 와! 와. 흘리지 마! 그만해! 대점프 그만해! 미친 자야!
아, 너무 빨랐다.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아우, 두통 있어가지고 소리지만 머리 아파요 지금. 하단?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럴 수 있어. 풀. 하단. 죄송합니다. 좀 카운터 놔주세요. 죽어! 확실하게 보네. 호밍이 깔자. 나이스. 날리고 이지 걸어. 로비드. 아, 어떻게 막아? 내가 좀 이지선다를 좀 약간 리스크 큰 걸로 걸긴 했어. 그건 인정해. 인정하는데 어떻게 막은 거야 대체. 나! <laughs> 자기만의 로직이 있네. 자기만의 로직이 있어. 엄청난 로직이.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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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laughs> 그만해! 그만! <laughs> 침착해, 침착해. 총정 있어, 여기. 아, 씨발. 어쩔 땐 심리보다 지름의 미학이 있을 수가 있다고. 적당히 해! 아!
Perfect.
오지마. 그만 날라다녀! 나락! 중단! 중단! 나락! 지팡이! 그렇지! 잘 가시게! 지금까지 왼손 쓰고 있었어.
Going out with nothing to show for.
<laughs>